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 한 잔 습관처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공복에 커피 마시면 위벽이 손상된다. 속쓰림, 위염, 심하면 위암 위험도 높아진다. 정말 사실일까요? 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조율하는 채널 Life Tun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공복에 커피 마시면 정말 안 좋을까? 에 대해 과학적 근거 중심으로 팩트체크해보겠습니다. 먼저 커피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커피에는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데 위에 음식이 없을 때는 위산이 위벽에 직접 닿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건강한 사람의 위가 바로 손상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실제로 헬스라인에 따르면 공복 커피가 장기적으로 위에 해를 준다는 명확한 연구 결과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이 반응하는 건 아닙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같은 위장 질환이 있는 경우 공복 커피는 속쓰림과 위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산이 더 많이 분비되면 이미 약해진 점막이 더 쉽게 자극을 받기 때문이죠. 또 하나 주목할 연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영국 배스 대학교 연구인데요. 이 연구에서는 공복에 커피를 마신 뒤 아침 식사를 한 그룹이 물을 마신 뒤 식사한 그룹보다 식사 후 혈당 반응이 약 오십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혈당이 이렇게 불안정하게 변하면 포만감이 줄고 식욕이 더 자주 자극될 수 있습니다. 당 조절이 중요한 사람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기상 직후에는 원래 코르티솔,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은데 여기에 커피를 마시면 코르티솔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이것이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 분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제시합니다. 결과적으로 아침 공복 커피는 일부 사람에게는 위장뿐 아니라 대사와 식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정리하면 건강한 성인이라면 공복 커피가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심한 위장 질환이 있거나 속쓰림이 잦은 사람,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커피를 꼭 아침에 마시고 싶다면 빵 한 조각이나 견과류 같은 간단한 음식이라도 먼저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또 저산도 원두나 우유, 식물성 대체유를 함께 넣으면 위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복 커피는 모두에게 해롭다는 말은 과장된 주장입니다. 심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공복에 커피 마시나요? 혹시 속이 불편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정확하고 유익한 건강 팩트체크로 돌아오겠습니다. Life Tune이었습니다.